안녕하세요. 구조동역학 십 점 삼 절 구조물의 건전성 모니터링, 그 중에 십 점 삼의 사 절 이상 탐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제는 PCA 주성분 분석을 사용한 이상 탐지입니다. 십 점 삼의 사 절 이상 탐지. 이상 탐지란 영어로 anomaly detection 혹은 AD라고 합니다. 정상적인 패턴에서 벗어난 비정상적인 데이터나 행동을 식별하는 기술입니다. 아, 이것은 금융사기 혹은 네트워크 보안, 센서 오작동 참, 탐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어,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구조물의 건전성 모니터링 에스에이치엠에서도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에 이상 탐지를 예시했습니다. 그림, 다음과 같은 데이터가 일 차원과 이 차원 아, 각각 변수에 대해서 평면상에서 plotting을 했을 때 요 그룹과 요 그룹이 있는데 이 그룹에서 벗어난 것들을 이상치, 여기서는 anomaly 혹은 outlier라고 부릅니다. 그 값들이 크면 클수록, 요 원으로 나타내는데요. 이 원이 크면 클수록 어떤 특정 그룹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숫자를 엘오에프, Local Outlier Factor라고 해가지고 국지적인 밀도에서 어느 만큼 떨어졌느냐, 거리를 나타내는 값인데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상을 탐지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의 유형이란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떤 특정 점, 각각이 평균하고 혹은 특정 그룹에서 떨어져 있는 경우를 점 이상이라고 부릅니다. 혹은 말이 좀 문맥상에서 안 맞을 때를 맥락 이상, 아, 좀 말이 이상해 라고 혹은 문맥상에서 안 맞는 것 같아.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지진파를 생성했어요. 생성했을 때 에, 요것은 우리가 설계 응답 스펙트럼에 맞춰서 설계를 했, 에, 생성을 했고 막 생성 랜덤하게 생성했지만은 실질적인 지진하고는 뭔가 다른 것 같아. 어떤 점이 다르냐? 라고 봤을 때 실제 지진은 이렇게 온전한 white noise처럼 생기지 않았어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뭔가 이상하다, 맥락 이상 혹은 집합 이상. 개개 낱개로 봤을 때는 이상이 아닌데 얘가 모여 있을 때는 좀 이상한 것 같아.
예를 들, 들었을 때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두고 봤을 때는 굉장히 nice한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모였을 때는 군집화가 된다든가 아니면 나치처럼 집단 행동을 하는 것은 비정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이상을 탐지하는 방법에서는 세 가지 방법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통계적으로 평균과 분산, 우리가 십중 팔구는 여기서 일 시그마 안에 있는 경우에서는 한데 요 밖에 벗어난 경우에 있어서는 조금 비정상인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통계적으로도 나타낼 수 있고요. 혹은 기계학습에 기반해 가지고요. 군집화, 군집화, K 군집화란 것은 어떠한 데이터가 있는데요. 그 데이터에서 공학공식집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K 군집화를 공학공식집에서 보면요. 공학공식집에 나타난 그림입니다. 이렇게 K개, 여기 같은 경우 하나, 둘, 세 그룹으로 나눴는데요. 이 세 그룹에 속하지 않는 경우는 이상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물론 에스브이엠, 에스브이엠도 공학공식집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요. 에스브이엠의 hyperplane으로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곡선형으로 나타내는데 에, 도메인 변형을 통해 가지고 어떤 구분을 지을 수 있는데 이 구분 파란색과 녹색이 아닌 것들이 생겼을 때는 어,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딥러닝 기반으로 어, autoencoder라든가 GAN 혹은 엘에스티엠, 그래서 고차원 탐지를 해서 이상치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아, 가장 일반적인 것 중에 하나가요, autoencoder인데요. Autoencoder란 것은 우리가 autoencoder를 많이 쓰는 예 중에서 하나가 이렇게 숫자를 판별하는 건데요. 인공지능에서. 그러면은 이 원래 도메인이 이십팔 by 이십팔을 십사 by 십사로 도메인을 축소해서 계산을 하고 다시 원래 도메인으로 넘어가는 이런 데도 사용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autoencoder, GAN, GAN이란 것은 짜가를 만들어서 짜가를 판별해서 자기가 스스로 만든 짜가가 자기가 판별하지 못한, 진짜하고 구분하지 못하면은 그거를 생성해내는 것들. 그래서 어, clone 같은 것들을 여러 개 생성할 때 쓰는 알고리즘이고요. 엘에스티엠도 있고요. Long and Short Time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시간 이력 같은 것들을 생성하는 모델입니다.
그렇다면은 PCA 주성분 분석을 사용해서 이상 탐지 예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파이썬이고요. 코딩은 어, 올라가 있습니다. 서버에 올라가 있고요. PCA 주성분 분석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먼저 보겠고요. 주성분이란 것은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는데 데이터 변, 어, 분석을 통해 가지고 어, 분석을 위해 가지고 주성분들, 우리가 실질적으로 구조물에서 봤을 때 이 구조물을 모델링 했을 때 백 차 모드까지가 어, 구할 수 있다면은 실질적으로 중요한 모드는 앞에의 다섯 개 모드가 중요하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다섯 개 모드를 주성분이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이 주성분 PCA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어, 피씨에이는 원래 천구백 년대 초반에 에, 발견이 됐습니다. 누가 발견을 했고요. 주성분 보면은 주성분은 차원, 원래 고차원으로 보게 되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저차원으로 보면은 훨씬 더, 고차원으로 볼 때는 어렵고 저차원으로 볼 때는 아, 어떤 부분에 밀집이 되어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아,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차원으로 보는 거고요. 그리고 보면은 주성분 분석이 천구백일 년에 칼 피어슨이란 사람이 개발했고요. 근데 이것은 이 사람은 너무 고차원 문제를 에, 보면은 사람들이 판별할 수 없기 때문에 간결하고 설명하기 쉽게 수학적인 방법으로 저차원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걸 더 발전시켜서 어, 구조동역학에서는 eigenvalue 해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십 세기 후반으로 들어가면서요. 어, 구조물의 건전성 모니터링 등에서 고유치 분해뿐만 아니라 특이치 분해도 사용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요즘 들어서는 데이터 전처리, 시각화, 아, 차원 축소 등에서 인공지능에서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주성분을 구하고요. 거기에 관련된 우리가 동역학으로 얘기하면은 고유 모드, 벡터와 고유치 혹은 고유 주기를 구하는 겁니다. 예. 이게 그림상으로 나타내면요. 우리가 삼 차원까지는 형체로 인식을 하지만은 사 차원 그 이상 차원, 만약에 백 차원, 이백 차원이 되게 되면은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은 것은 지금 현재 이 차원을 예로 들었습니다. 이 차원의 방향 벡터가 우리가 얘기하는 고유 진동 모드에 해당되고요. 그래서 방향 벡터 중에서 분산값이 우리가 얘기하는 고유 주기에 해당됩니다.
아, 주성분을 구하는 절차는 공분산 행렬을 구합니다. 공분산 행렬이란 것은 엑스엑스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파라메타, 한 가지 파라메타일 경우는 분산이라고 부르고요. 두 가지 이상의 파라메타가 있을 때는 어, 공분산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포괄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고유값은 분산을 나타내고 고유 벡터는 어, 주성분의 방향을 나타낸다 라고 하고요. 피씨에이를 구조동역학에서 어, 활용할 때는 차원 축소를 통해서 쓸데없는 것을 발라내는 것, 잡음 제거, 그 다음에 복잡한 수치해석 모델을 우리가 간단히 다룰 수 있고 우리가 공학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간단한 모델, 예를 들어서 어, 다음과 같은 트러스가 있다라고 합시다. 트러스 캔틸레버가 있으면은 이 트러스 캔틸레버를 우리는 간단하게 외팔보라고, 외팔보로 모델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요거는 이 차원에서 일 차원으로 차원 축소가 된 거죠. 그리고 근래에 들어서는 이상 탐지 혹은 손상 탐지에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요. 요 코드는 서버에 올라가 있고요. 주성분 분석으로 구조물의 두 개의 센서에서 얻은 가속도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 가속도 데이터가 다음과 같이 어, 있다고 했을 때 센서 일과 센서 이가 파란색과 어, 황색으로 어, 시간 영역상에서 십 초간 계측을 했다고 합시다. 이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어, 센서 일, 우리가 에, 동서 방향, 남북 방향이라고 했을 때 계측했을 때 다음과 같은 이러한 형태의 이 차원 평면상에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아, 이 그림은 우리가 지진 데이터에서 엘센트로 지진을 위에서 봤을 때 동서 방향, 남북 방향을 했을 때 동서 방향, 남북 방향만 나타냈을 때는 이렇게 나타내지고요. 동서 방향만 나타냈으면 이렇게 나타내지는데 빨간색과 파란색을 각각 아, Y축과 X축으로 나눠서 보면 다음과 같이 이 차원 평면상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도 이렇게 나타냈고요. 요거를 주성분 분석을 해봤더니 주성분 분석이란 것은 제일 중요한 방향, 주성분은 요 빨간색이 일 차 성분이고요. 요것과 직교하는 녹색이 이 차 성분입니다. 이 빨간색을 가지고 주성분의 방향이라고 부르고요. 그래서 피씨, Principal Component 일, 요거 녹색을 Principal Component 이라고 부릅니다. 요것을 돌려서 보면요. 다음과 같이 주성분의 방향 피씨 원과 피씨 투로 나타낼 수 있고요. 피씨 원의 방향을 일 차 모드, 피씨 투의 방향을 이 차 모드. 여기서는 단자유도계로 계측한 걸로 가정했기 때문에 모드 형상이 구체적으로 나타나지는 않지만은 방향을 나타내는 것이 고유 벡터이자 고유 주성분이다 라고 하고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분산을 가지고 우리는 고유 주기라고 부르고, 여기서 두 번째 방향에서의 분산을 가지고 두 번째 모드의 고유 주기라고 부릅니다. 아, 요것도 어, 우리가 공학집에서 보면요, 다음과 같이 에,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다음과 같이 분산된 데이터 엑스원과 엑스투가 씨원과 씨투 어, 주성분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씨원과 씨투, 엑스원과 엑스투가 서로 직교하듯이 씨원과 씨투도 직교를 하게 됩니다. 씨원 방향의 분산이 크고요. 씨투 방향의 분산은 작습니다. 분산이 가장 큰 방향, 즉 그 방향으로 주로 거동하는 방향, 가장 기여도가 큰 방향을 일 차 모드라고 불렀죠. 그래서 그것을 다시 어, 첫 번째 피씨원만 가지고, 즉 우리는 센서 원, 센서 투, 이 차원이잖아요. 이 차원을 일 차원 피씨원만 가지고 피씨원만 발라내고 요 두 번째 피씨투를 버리고 난 다음에 요 파란색만 가지고 다시 이 차원으로 복원을 시켰을 때 원래 데이터 파란색과 복원된 데이터 황색이 서로 거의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 차 모드, 즉 요 주황색 선상에서만 움직이는 거예요. 예전에는 요쪽으로 이렇게 움직였잖아요. 이렇게 오면서 지금은 이렇게 요 선상에서만 움직여요. 요 선상에서만 움직여도 우리가 시간 이력으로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하다. 즉 이 차 모드를 우리는 노이즈라고 보고 발라낼 수가 있는 거죠. 노이즈란 것은 실제적인 자연현상에서 노이즈는 없습니다. 인간이 보기에 필요한 것이 필요한 성분을 제외한 것들을 노이즈, 잡음이라고 부를 뿐이지 자연에는 잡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의 소리는 white noise, 모든 진동수 성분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상 탐지라는 것은 이 시그널상에서 빨간색을 이렇게 특이점, 좀 전에 점 이상이라고 해서 세 개 점을 넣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평면상에서 피씨원과 피씨투에서 봤을 때 다음과 같은 세 개 점이 있고, 이 세 개 점은 요것을 중심에서 떨어진 거리를 에, 나타냈을 때 데이터는 다음과 같이 나타내지고요. 요것을 통계 처리했을 때 다음과 같은 정상 분포가 되고, 정상 분포의 평균에서 이 시그마만큼 떨어진 요쪽 안에 있는 데이터가 원래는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이 시그마의 밖에 있는 성분은 이 퍼센트 정도에 해당돼요. 그러면 이 퍼센트에 속하는 영역에 속해 있는 것 데이터가 이런 데이터들을 우리는 이상한 데이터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 개 데이터는 여기와 여기와 여기에 속해 있는 것처럼 threshold, 역치, 한계치의 밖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어, 피씨원과 피씨투, 어, 센서 원과 센서 투를 한번 어, 복원을 해서 어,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봤습니다. 원래 데이터를 이렇게 돌리면요. 요게 빨간색이, 예, 파란색이 피씨원과 피씨투인데요. 피씨원일 때 분산값, 여기 세로 된 게 분산값이에요. 분산값이 제일 크고 피씨투일 때 피씨투 이렇게 한 거죠. 피씨투가 딱 됐을 때 어, 엑스원에서는 분산값이 제일 작아집니다. 즉 분산값이 제일 큰 방향을 우리는 피씨원이라고 주성분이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